살아다. 오, 살아있네. 오, 득템. 오싸가리. 아우, 고양이. 야옹. <laughs> 와, 뭐 학같이 생겼냐 지금. 뭐 저기 저렇게 크지 새가? 와, 엄청 크네. 두루미인가? 갈매기는 아니고. 여기 있잖아요. 와, 새가 엄청 크네. 아니네, 동죽인데 없네요. 어디 보자, 뭐가 나올라나. 되게 궁금하네. 폭맛, 폭맛 쪽에도 있네 보니까. 오우, 씨, 철새 날아가는 것 봐. 보자. 텅텅 비었네. 폭맛 쪽에네, 폭맛 쪽에. 요거는 있네. 오우씨. 뭐 살아있죠? 어, 움직이잖아요, 그죠? 내가 눌러서 그런가? 맞네, 살아있네. 한 마리 있었네, 폭맛. 여기도 있나? 아, 이건 죽었다. 폭맛. 폭맛 조개가 참 맛있더라고요, 생각보다. 키조개도 나오긴 나올 것 같은데. 오, 이거 동죽이다. 살아있다. 어우, 무겁다. 두 개 일단 득템. 이거는, 오, 이것도 살아있네. 이건 동죽이네, 동죽. 어? 안 살아있나? 무게가 있는데? 때려보면 알지. 씨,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헷갈리네. 지금 여기는 지금 눈발이 날리고 있어요. 그 수도권에는 눈이 엄청 와갖고 지금 난리라던데, 여기는 그렇게 바람은 불지 않고 눈만 조금씩 지금 떨어지고 있네요. 오, 있다. 오, 손 시려. 씨. 어우, 있냐? 오, 있다. 이것도. 오, 벌써 네 마, 네 마리 주웠네, 네 마리.
어우, 손 시려. 일단은 여기다 모아놓고. 어우, 어우, 손 시려. 뭐 동죽이 많이 있네. 여기도 있는데? 때려보면 알아. 어, 이것도 있나, 있나 보네. 무, 약간 있는 게 표시가 나는 게 약간 무겁고 이렇게 때렸을 때 탁 안 갈라지면 그게 있는 거예요. 오, 진짜 그 오리지널 홍합 득템했습니다. 오, 이거는 완전히 담치하고 틀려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까만 거는 홍합이 아니고 담치입니다. 담치. 그 담치는 사실 양식한 담치는 그 성분이 그 유해한 성분이 많이 나와요. 왜냐면 고무 그 타이어에서 양식을 하기 때문에 그거는 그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포장마차에서 파는 이런 것들 있잖아요. 홍합탕 그런 건 전문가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 굉장히 안 좋다 그래요. 근데 갯바위에서 자라거나 이런 담치는 괜찮은데 보통 양식 그 홍합은 어 그런 성분들이 굉장히 암에 걸리는 그 유해한 성분들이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홍합은 보통 그 바다 한 이십 미터나 그런 데서 자란다고 해요. 그래서 그 가격도 비싸고. 어, 여기 개조개 껍질 봐요. 엄청 많네. 개조개 껍질하고 뭐 합조개라 그러나? 어우, 그 껍질도 엄청 많네 이거. 와, 이야, 음, 이거 살아있다. 엄청 큰데? 와, 이거 가져가야 되겠다. 대박. 오, 홍합 하나 득템. 홍합하고 이게 뭐 개조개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무슨 굴 같기도 하고. 와, 이 안에 막 들어있네요. 와, 일단 득템. 여기 잘하면 뭐 하나 나오겠는데요? 오, 뭐 굴 같기도 하고 굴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네. 소라다. 개조개입니다. 개조개. 지금 두 마리째, 엄청 큰 거 지금 두 마리예요. 두 마리. 어우, 두 개를 지금 찾았네요. 굴 껍질, 뭐 조개, 동죽 조개 껍질. 와, 엄청 일로와 있네요. 와, 이거 막 그냥 쌓이나 봐요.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와, 이렇게 다니다 보면 이 떠밀려온 곳 중에 진짜 좋은 조개도 있어요. 그런 거는 이렇게 킵해서 어, 된장찌개나 근데 끓여 먹기도 좋겠죠. 개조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개조개 있다. 개조개인가? 아우, 개조개 살아있네요. 와, 엄청 큰데? 킵. 제수. 이거 진짜 맛있어요. 개조개는 아닌 것 같고, 뭐 하여튼 뭐 합조개인지. 이게 다니다 보면 살아있는, 떠밀려 갖고 살아있는 조개들이 있습니다. 아, 조개 껍질을 이렇게 만드는 진짜 처음 보네. 이건 뭐예요? 이것도 그런가? 살아있나? 오, 살아있네. 오, 하나 더 키. 야, 진짜 어마어마하네. 와, 키조개 봐요, 키조개. 물김, 물김이 그냥 어마어마하네. 와, 여기 진짜 장난 아니네. 조개 동죽은 아니고 이게 뭔 조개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세 개 주웠네요. 이거는 해감을 안 해도 되겠더라고요. 왜냐면 그 동죽은 해감하기가 진짜 어려운데 이거는 쉽더라고요. 그냥 그 모래가 거의 없어요, 이 조개 같은 경우는.